안녕하세요. PlayG의 드자이너김군입니다. 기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PlayG의 두 번째 구독자 나눔 이벤트가 있는 날입니다. 자, 그럼 어떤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시도록 할까요? 저는 선물을 준비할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. 뭐 이렇게 대형, 대형 채널들처럼 굉장히 좋은 <laughs> 것들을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실용적인 것들, 그리고 제가 써본 것 중에 좋은 것들 중에서 필요한 것들을 이제 골라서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참 어렵더라고요. 하지만 좀 실용적이고 좋은 제품으로 이번에도 준비를 해봤습니다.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퓨어에이지 씨텐이라는 자동차용 공기청정기입니다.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나라가 아주 시끌시끌한데 가정뿐만 아니라 차량에서도 공기청정기를 이제 많이 다는 추세잖아요. 그래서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가 잠깐 써봤는데 성능은 꽤 괜찮더라고요. 뭐 자세한 건 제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차 안에도 미세먼지의 안전지대가 아니기 때문에 차량에 공기청정기를 한 대 놔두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차량에 공기청정기가 한 대 있는데 상당히 좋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다들 요즘은 차량용 공기청정기 하나 정도는 갖고 싶다 뭐 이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뭐 비싼 제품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드라이빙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<laughs> 준비한 제품은 사실 이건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, 얼마 전에 제가 남긴 브이로그를 보신 분이라면 제가 건담 베이스에 갔던 거를 보셨을 텐데 거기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온 제품입니다. 물론 제가 필요한 것들은 <laughs> 사서 제 잘 넣어두었고요. 사실 이게 <laughs> 약간 좀 사연이 있는 건데, 사실은 이게 아니라 두 가지의 다른 제품을 샀어야 되는데 똑같은 것을 두 개를 샀어요. 참 바보 같죠? 뭐 컬렉터들은 두 개씩 사기도 하니까 뭐 상관은 없는데, 어쨌든 이거를 좀 구독자분들하고 나누면 어떨까. 뭐 좀 키덜트가 좀 시들해지긴 했지만 어쨌든 이러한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두 개를 그냥 소장하느니 어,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싫으신가요? 자, 그리고 지난번 이벤트를 할 때 제가 문화상품권을 드렸는데 그때 참여자 오십 분이 넘어가면 드린다고 했는데 그냥 두 분을 선정해서 드렸거든요. 이번에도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세 분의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. 단 오십 명이, 참여자 오십 명이 넘어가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칼같이 <laughs> 칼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뭐 지난번에 제 이벤트에 참여하셨던 분들 알겠지만 참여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굉장히 경쟁률이 적습니다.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은 이벤트예요. 굉장히 뭐 비싼 제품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아니지만 굉장히 당첨 확률이 높은 이벤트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지난번과 동일합니다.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이 동영상 아래에 댓글을 참여했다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돼요. 당첨자분한테는 제가 이메일로 직접 연락을 드리니까 그냥 이메일을 남겨주셔야 되는데 이메일 정도 노출돼도 상관없다 이런 분들은 그냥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, 그런 게 좀 꺼림칙하다 그런 분들은 지난번처럼 제가 이 영상에 남겨놓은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거기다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 제 이벤트 추첨한 걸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, 이벤트를 추첨을 할 때 구독 여부와 그리고 좋아요를 눌렀는지 다 나와요. 꼭 구독을 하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까지 해주셔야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. 이게 이벤트 추첨을 할 때 다 나오기 때문에 당첨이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. 당첨이 취소될 수도 있어요. 불미스러운 일이 <laughs> 생기지 않도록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준비한 영상들을 빠르게 받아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도 열심히 만들었지만 앞으로도 더 재미나고 알찬 영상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을 해서 좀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몇 가지 좀 유니크한 영상들도 있고 좋은 영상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좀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의 description에도 다시 남겨놓을 테니까 그걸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올해도 구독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이런 구독자분들 그냥 구독 이벤트 말고 그냥 스팟 이벤트 이런 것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해서 열심히 영상을 <laughs> 봐주시면 좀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그런 경품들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제가 찍는 영상들을 함께 즐겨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것들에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 관심을 많이 많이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. 아, 이게 아니구나. <laughs> 이게 아니네. 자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좋은 영상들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 안녕. 또 만나요.